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0편 1절에서 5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100편 1절에서 5절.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먼저 멀리 방글라데시에서 선교사역을 하고 있는 조기원 김춘옥 선교사 인사드립니다. 말씀을 나눌 기회를 주신 하트포드 제일장로교회와 안성수 담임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부부는 코로나가 본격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기 직전 2020년 2월 주위 사람들의 만류를 뿌리치고 방글라데시에 선교사로 파송을 받고 나왔습니다. 지난 4년여 동안 세계에서 인구 밀도가 가장 높고 생활환경이 열악한 이곳에서 코로나 시기를 보내면서 어려움도 많았지만 감사한 일이 더 많았습니다. 먼저 저희들이 경험했던 감사한 일들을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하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감사는 선교사 거주 비자를 받았던 때의 일이었습니다. 선교사가 비자를 해결하면 선교사에게 반을 한 것과 같다는 말이 선교사들 사이에 있습니다. 그만큼 선교사들에게는 거주 비자 해결이 중요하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방글라데시에 도착하자마자 거주비자 발급 절차를 시작했습니다. 처음부터 목사이고 선교사라는 신분을 밝히고 M비자, 즉 missionary 비자를 신청했습니다.
인구 1억 8천만 명 중 무슬림이 91%이고 기독교 인구는 0.3%밖에 안 되는 이슬람 국가에서 선교사 거주 비자를 발급받기 위한 절차는 다른 어느 비자를 발급받는 절차보다도 까다로웠습니다. 국가정보 관련 부서와 특수경찰 두 부서의 엄격한 신원조회와 현장 조사를 통한 20가지가 넘는 많은 서류를 충족해야 했습니다. 동시에 종교성의 직업이 목사인 워크퍼밋이 신청되어 이것이 발급되어 내무성 최종 승인이 이루어져야 비자가 발급됩니다. 더구나 정상적인 때에도 행정진행 절차가 더딘 나라인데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담당 부서 공무원들을 만나기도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틈새를 뚫어가면서 1년여 동안 열심히 절차를 진행하여 종교성 워크퍼밋 발급 단계에 이르렀고 관련 부처의 까다로운 모든 서류와 긍정적인 보고서도 완성되어 내무성 최종 승인권자에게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가장 큰 문제에 봉착하게 되었습니다. 최종 승인권자가 골수 무슬림으로 단지 기독교 선교 비자라는 이유로 노골적으로 승인을 안 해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면담을 위해 사무실을 찾아갔는데 만나주지도 않고 문전박대를 당하고 돌아오는데 앞길이 막막하였습니다. 실무자들도 최종 승인권자인 이분이 서명을 하지 않으면 다른 방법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늦은 나이에 막차를 타고 바라던 선교를 하려고 선교지에 나왔는데 비자를 발급받을 길이 막혔으니 하나님 여기까지입니까? 이제 짐을 싸고 돌아가야 합니까? 하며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에 내무성 관련 부처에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서명을 거절했던 그 무슬림 매니저가 코로나에 심하게 걸렸다는 것이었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분의 개인 핸드폰 번호를 알아내어 종교는 다르지만 쾌유를 빈다는 장문의 문자를 현지인 직원을 통해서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만나주지도 않던 그 높은 분에게서 문자에 대한 답신이 왔습니다. 기도해 주어서 고맙다. 코로나에서 회복되어 사무실에 나가게 되면 귀하에 비자 신청 서류를 다시 살펴보겠다는 예상 밖의 긍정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분이 코로나로 인해 몹시도 힘들었던 상황에서 우리가 보낸 문자가 크게 위로가 되었던 것 같았습니다.
일말의 기대를 갖고 간절히 기도하며 기다리던 중에 3주쯤 후에 내무성 비자 담당 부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이분이 코로나에서 치료를 받고 사무실에 출근하자마자 우리 비자 승인 서류에 서명을 해서 비자 절차가 잘 진행되고 있으니 비자 fee를 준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비자 fee를 지불한다는 것은 이제 모든 절차가 완료되었다는 의미였습니다. 그 사이 종교성에서 워크 퍼밋도 승인이 되어 극적으로 5년 유효 missionary 비자를 발급받게 되었습니다. 이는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간섭하심으로 해결해 주셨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도의 동역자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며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렸던 때의 기억이 새롭습니다. 이제까지 묶여있던 거주와 출입이 자유로워지고 선교 활동을 자유롭게 할 수 있게 되었으니 얼마나 감사하고 기뻤겠어요. 두 번째 감사는 이제 비자를 받았으니 안정적인 사역 장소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 전쟁이 일어나고 세계적인 불경기로 건설 경기가 얼어붙어 임대할 건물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건축을 해본 경험도 없는 우리가 모든 것이 어려운 이 나라에서 겁도 없이 교회 건축을 시작했는데 이 또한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으로 9개월 만에 완공하고 입주하여 감사 예배를 드렸던 때입니다. 세 번째 감사는 새로 지은 교회 건물에서 이사 다니지 않고 꿈꾸던 사역을 시작할 수 있어 감사했습니다. 청소년 예배를 시작하여 잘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청소년들이 교회에 자주 오는 기회를 만들기 위해 드럼 클래스를 시작하였고 이어서 기타 클래스도 시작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교육사역의 시작으로 금년 1월 유치원을 개원하여 전반기를 잘 마치고 방학에 들어갔습니다. 장학사역으로는 대학생들의 등록금과 중고생들의 월 학비를 후원하고 있는데 지난달에는 32명을 후원했습니다. 구제사역도 대상이 많기 때문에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역이 아직 초기 단계지만 하나님께서 앞길을 열어주시면 사역들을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감사와 찬송은 하나님의 궁정에 들어가는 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100편 1절 이하를 함께 읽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4절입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에 보면 기도의 문도 감사함으로 열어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기도할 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기도의 첫 번째 응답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감사는 더 많은 축복을 받는 통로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5절입니다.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우리 인간도 감사할 줄 아는 자녀에게 더 많이 주고 싶어합니다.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이 감사할 줄 아는 자녀들에게 은혜가 넘치도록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감사를 우리 생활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감사를 말로 표현합시다. 감사합니다를 생활합시다. 에베소서 5장 4절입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실천사항 두 번째, 불평과 원망이 입에서 나오려고 할 때 감사를 세워봅시다. 감사로만이 불평과 원망을 잠재울 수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함으로 주를 찬양합시다. 시편 35편 28절입니다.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세 번째 실천사항입니다. 감사를 가르칩시다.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어려서부터 기회 있을 때마다 가정에서나 교회에서 다음 세대들에게 감사를 가르쳐야 합니다. 내가 먼저 모범을 보이는 것이 최고의 가르침입니다. 제가 거주하고 있는 방글라데시 사람들도 감사할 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복을 받기 위해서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는 말씀을 반복하며 기회 있을 때마다 감사할 줄 알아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와 찬송함으로 주의 궁정에 들어가며 감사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의 생활을 실천함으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자손 대대로 신령한 복과 육신의 복을 풍성하게 받아 누리는 하트포드 제1장로교회 모든 교인들과 방송의 가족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의 음성을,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주여 넓으신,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할렐루야. 구세주의 흘린 피로써, 십자가에서 흘린 그 피로써 나를 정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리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함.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기타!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리. 아멘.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 우리 마지막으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할렐루야. 십자가의 능력을 온전히 믿으며 믿는 마음으로 주께 날마다 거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